안녕하세요, 깡파리입니다. 예, 원래 첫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예, 첫눈이 내리는 토요일에, 아, 어, 토요일이 아니구나, 일요일입니다. 일요일에 에, 또 친구랑 또 탐석 나왔어요. 어, 눈이 와갖고 멀리는 못 가고 어, 경안천, 에, 곤장 경안천 하류에 와서 에, 탐석을 하러 왔는데, 에, 이 돌에 다 어, 눈이 덮어갖고 탐석을 못해요. 탐석을 못해서 에, 물탐을 좀 하고 에, 그냥 호피석이 안 나와도 그냥 즐기고 가겠습니다. 어, 인생은 모두 즐기면서 살아야 됩니다. 어, 스트레스 받고 이런 것도 다 떨쳐버리고 오늘 같은 이런, 이런 날 이렇게 와갖고 어, 재밌게 탐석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 친구는 또 살짝 물탐하고 있어요. 보이죠? 예, 저도 이제 이까지 올라와 있는데 여기 올라와서 한번 싹 돌아보고 또 저 상류 쪽으로 한번 쭉 올라가서 예, 탐석 계속 해 보겠습니다. 아, 벌써 아, 오늘 또 즐거운 하루입니다. 자, 오늘 또 친구랑 같이 예, 여기 탐석 나왔어요. 아, 지팡이도 하나 주웠는데 예, 오늘 또 즐거운 하루 보냅시다. 자, 친구야, 화이팅! 자, 여기 멋지지? 한번 딱 배경 한번 돌려줘. 눈 오니까 이게 좋잖아. 와, 우리 한번 여기서 즐기고 가자. 야, 뒷발 딱 봐봐. 뒤에 오는 뒷발. 첫눈이야. 그지? 좋죠? 어. 자, 파이팅! 응. 이렇게 보면 물때가 상당히 많이 끼, 끼었죠. 예, 사실적으로 어, 탐석하기가 최고 눈이 오면 악조건이야. 이렇게 돌밭에 전혀 묻혀서 안 보입니다. 그래도 에, 이렇게 나와서 물탐하고 뭐 이런 게 재밌어. 이렇게 돌도 이렇게 보고, 어? 돌이 여러 종류가 있다고 상당히 많아. 근데 물때 끼면 잘 안 보여도 그냥 물에서 이래 보면 이렇게 차돌 같은 거는 이렇게 보이죠. 어, 요런 걸로 딱 찾으면 됩니다. 누가 저짝에서 막 웃고 난리 났는데 우리 보고 웃는 건지 모르겠어. 그래서 뭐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이런데 뭐 신경 쓰면 탐석 못 옵니다. 그래서 요렇게 어 그냥 돌이 조금 어 물때가 덜 낀 거는 요렇게 보면, 보면 돼요. 예? 이래 물때가 너무 끼어 갖고 잘 안 보여도 그냥 이렇게 물탐하고 또 물 깊은 데는 어 조심해야 되니까 들어갈 필요 없고, 요 가해 쪽으로 한번 싹. 그리고 또 물이 좀 많이 줄었어요. 이 자꾸 줄다 보면 예, 돌이 물속에서 드러나는 경우가 있다고. 그럴 때는 또 싹 한점 하면 됩니다. 아, 다리 좋죠. 이렇게 하, 눈 오는 거. 야, 원래 또 첫눈이 또 코로나로 인해서 참 힘든 시기에 이렇게 바깥에 혼자 와서 이렇게 돌아다니는 것도 괜찮아요. 집에 있으면 힘드니까 여기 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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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이죠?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걸 빼보는 거야. 이게, 이게 호피석 같아요. 딱 보이죠? 어? 저거 빼보면 돼. 이런 게 호피석이야. 어?
아, 호피 맞네. 이렇게 물때가 덜 낀 건 호피예요. 어? 여기 좀 이게 파가 났는데, 이런 게 이게 호피석이야. 바로, 바로 보이잖아. 어? 이렇게 보이는 거야. 응? 이게 물때가 끼어도 덜, 호피석은 이렇게 덜, 덜, 물때가 덜 올라앉는다고. 그래서 이렇게 보이는 거야. 아, 요거는 좀, 어, 딱 각이 졌는데, 뭐 각이 진 건 별론데, 일단 호피석 본 것만 해도 성공함, 성공해요. 이런 데 와서. 어, 이렇게 보면 물때가 덜 올라앉아 있다고. 이렇게, 이렇게 뒤집어 보면 돼. 예? 지금 같은 경우도 딱 보이잖아. 물때가 덜 올라앉아 갖고. 근데 잘 생긴 것도 다 물때가 굴러 내려와 갖고 물때가 덜 올라앉는다고. 이런 데도 싹 보면 돼. 어? 지금 눈이 지금 덜 오고 있는데, 예, 그래도, 예, 한번 호피석 또 맛은 보고 가야지. 여기 봐. 차돌 같은 경우는 이렇게 딱 보이죠? 이런 게 호피석 아니면 차돌이야. 어? 계속 다녀야 돼. 뭐 호피석이 없다고 안 오면 필요가 없는 거야. 그냥 즐기면 되니까 와서 이렇게 봐도, 어? 또 돌이 굴러와서 또 새로운 맛을 볼 수가 있고, 어? 얼마나 좋아. 어? 우리는 오면 무조건 한 개, 두 개 보고 가요. 왜 그러냐면, 어? 이 맛에 오니까, 이거 봐. 차돌 같은 거 봐. 얼마나 눈 딱 올라앉아 있는 거. 어? 이, 이런 데 와서 이렇게 힐링하고 가면 됩니다. 어? 꼭 뭐, 어? 내가, 뭐, 남들이 뭐 호피석 뭐 전문가, 호피석 전문가 아니야. 이거는 계속 다니니까 보이는 거지. 뭐 내가 뭐 전문가라서 보이는 게 아닙니다. 그냥, 어, 시간만 남으면 이렇게 와서, 겨울에 와서 보고, 또 우리 토요일은 거의, 응? 토요일, 일요일은, 어, 토요일 날 못 오면 일요일 날 꼭 오고, 어? 어제 같은 경우도 우리가 대구 결혼식 가서 참석을 뭐 제대로 못했어요. 글로 한번 갈라 그랬는데 너무 멀다 보니까, 에, 눈도 오고 그래갖고 오늘은 포기하고, 여기 가까운 우리 동네, 이런 거, 이런 거, 어? 이런 거, 이런 걸 봐야 돼. 이런 게 호피석인지 가능하다고. 어? 이렇게 물때가 덜 끼죠. 어? 그리고 또 하얗잖아. 그러면 딱 씻고 보면 돼. 자, 이거 호피석 같네, 이거. 차돌림 호피요, 여기. 여기 차돌림 호피예요. 물때가, 물때가 너무 꼈어. 아우, 여기 고기가 큰 게 한 마리 몇 세 안에 죽었네. 예? 자, 그런 거는 뭐 각이 안 좋아갖고 패스하고. 이래 보면 물때가 덜 올라앉은 게 있다고. 그래서 딱 탐색하면 됩니다. 저 건너를 갈까, 일로 돌까, 일로 돌자. 예, 쭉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예, 여기는 돌이 거칠어서, 어, 형이 안 나오네. 예, 그냥, 그냥 건져만 놓고 쭉 훑어보겠습니다. 이게 얼마나 좋아. 이거 진짜, 예, 더군다나 코로나로 뭐 힘들다 힘들다. 근데 사실 전부 다 힘들죠. 우리도 학원이 삼 주, 삼 주에 휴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예, 다른 일을 하고 있는데, 예, 좀 힘들어도 어떻게 뭐 어떻게 살아가야죠. 어? 그냥 그 스트레스 받고 이러지 말고 나와서 이렇게 한번 바람도 한번 싹 쉬고 가면, 응? 또 월요일 되면 또 새로운 맛에 또 새로운, 어, 어, 또 힘으로 일을 하게 됩니다. 응? 근데 꼭 그래서 사람은 이 밖에 나와서 힐링 꼭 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 이 몸에 있던 스트레스를 쫙 풀고 갑니다. 참 좋죠.
응? 그래서 저 다리 밑으로 한번 쭉 가볼게요. 제가 가서 일로 일로 가볼까? 일로 다. 뭐 친구는 저 따라오진 않아요. 이제는 좀, 좀 돌을 볼 줄 아니까 이제 본인이 이제 알아서 스스로 이제, 이제 혼자 다닙니다. 어, 저도 이제 혼자 다니고, 혼자 다니면 사실적으로 편해요. 왜 그러냐면 옆에 와서 자꾸 물어보이질 않으니까 제가 집중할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집중을 싹 하고, 어? 친구도 이제, 이제 저기서 하나 주스면 또 부르면 내가 쫓아가면 되니까 크게 뭐 어려움이 없어. 그래, 그래 보면 이 호피석은 요 경안천은 뭐냐, 찾기가 쉬운 게 뭐냐면 돌이 전부 다 별로 안 좋은데 호피석만큼은 유난히 반짝거리니까 찾기가 쉬워요, 초보자들이. 그래서 경안천에 오면 그래도 똥가리 하나라도 이렇게 보고 가니까 기분이 좋다고. 음, 이렇게 보고, 음, 사사. 지금, 지금 다리 밑에 들어왔어요. 다리 밑에 들어오니까, 예, 눈이 돌았네. 예. 자, 요런, 요런, 요런 데, 이런 거 잘 봐야 되는데. 여기 뭐 사람들이 많이 다녀갔지만, 그래도, 어, 자기 그 돌은 자기, 자기가 찾, 찾으니까, 이것도 보물 찾는 거 마찬가지야. 이래. 예? 이거 하나 찾으면 그 희열과 쾌감이 아주, 어, 같이 옵니다. 어? 이걸 안 해본 사람은 모르는데, 이 한번 해보면, 어, 빠지게 됩니다. 뭐 골프나 뭐 낚시나 다 똑같은 취미예요. 취미를 즐겨야 나중에 노후에, 어, 어, 그냥 여행도 다니고 그럴 수, 그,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젊었을 때도 이렇게 많은 데 돌아다니면 나이 먹어서, 어, 또 그런 데 찾아가고 그럽니다. 예. 근데 다리 밑에 이렇게 호피색 큰 게 걸려 있을 수도 있어. 어, 장마로 인해서. 못 볼 수도 있어. 그래서 딱 이런 데 보면 돼. 아니야. 다 보면. 이런 데는 큰 돌이 걸려 있기 때문에 보면, 보면 됩니다. 예. 오늘 또 눈이 오니까 좋네. 상당히 좋네. 기분이. 이래, 이래, 어? 눈 오는 거 맞고 이러다가 또 따뜻한 데 가서 국밥 한 그릇 탁 먹어봐. 피로가 또 싹 풀리지. 그리고 집에 밤늦게 딱 들어가면, 예? 또 피로, 피로에 피곤해 갖고 또 잠도 잘 와요. 아침에 딱 눈 뜨면 아침 새벽이야. 어? 그렇게 잠을 푹 자야 또 새로운 또 요, 힘을 받아서 또 열심히 또 한 주가 시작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올라왔니까 없네. 없어서 저으로 갈 수는 없고, 예, 다시 돌아 내려가겠습니다. 제가 오늘 일구 왔어요. 돌이 저 밑에 없어갖고 일일구 왔는데, 에, 요 곤지암천인데, 야, 거, 내가 건너가? 어.
어. 뭐라고? 있어? 아, 건너가게 가겠습니다. 눈이, 야, 정말 많이 오네. 어우, 추워. 후, 후. 아, 우리 친구가 또 발견했다 그럽니다. 여기, 에, 일구 앞에, 아이고, 여기 물이 무지하게 빠졌네. 어, 그래서, 에, 잘 보이는 것 같은데, 물때가 너무 많네. 아, 아이고. 하여튼, 잘 찾아. 응? 들어온 지 뭐, 지금 얼마 됐다고 아마 소리를 지르니. 어? 아, 잘 나왔어? 잘 나왔어? 아, 색깔 좋아? 어디? 아우, 추워. 씨, 손실해. 어디? 오! 이야!
확실하지?
오, 확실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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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게 뭐 있어.
어우, 씨, 뭐야. 이런 호피가 다 있어. 야, 일단 빼봐.
이거, 이거, 때깔이도, 때깔 뭐, 뭐, 이거.
오우, 씨. <laughs> 뭐야.
뭐, 크지는 않는 것 같은데.
어?
이거 봐, 크지는 않네. 어우, 죽인다, 야, 너.
우와, 씨발, 최고다.
<laughs> 야, 이거 뭐, 멋지다, 야, 야.
<laughs> 야, 이 돌려, 돌려. 어, 거기 나봐, 대봐.
야, 야, 뭐, 이거 봐, 이, 이, 이거도 잘 됐네.
야, 이거 뭐야. 야, 또, 또 돌려, 돌려. 색깔, 색 돌려봐, 돌려.
이거?
어, 야, 이거 봐봐.
와, 뭐.
야, 뭐야, 이거. 야, 항호피 죽인다, 이거, 씨.
오! 야, 뒤에도 잘 먹었다, 야.
와, 야, 진짜 멋있네, 이것도. 어?
야, 요, 요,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야, 한, 한, 한 편의 작품이야. 눈이 오는데, 이렇게 나온다는 게, 야, 한 편 얼마나 멋있다. 눈 지금 쏟아지고 있는데, 야, 진짜 좋아.
야, 씨발, 있는 대로 왔는 대로 와야.
어, 그래. 욕 좀 하지 말고, 이제 이게 영상 찍고 있습니다.
그래, 아, 참.
아, 야, 들어봐, 들어봐. 이거 뒤로 돌려봐, 한번. 야, 뒤로 돌려봐, 돌려, 돌려, 돌려봐.
야, 아니, 뭐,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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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봐봐. 와, 그때 뺏기면 진짜 좋겠다.
죽인다, 이거.
와, 좋았어.
뭐.
그거 놓고. 야, 화이팅. 응, 화이팅, 화이팅. 자, 화이팅. 다시 한번 해봐. 화이팅.
아, 뭐.
어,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정말 아름답죠. 눈이 엄청 오네. 아, 그 우리 친구가 그나마 저 저기 끝에 보일까 말까 하는데 거기서 한 점 해갖고 지금 음 그래도 위안이 위안이 됩니다. 예, 오늘은 여기서 촬영을 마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날씨도 춥고 눈도 많이 오고, 에, 이러면 몸에 체온이 떨어지면 에, 동상도 걸리고 감기도 걸려요. 그래서 요 정도 마무리하고, 저도 에, 여기 지금 조으로 좀 갔다 올라 그랬는데, 아, 너무 눈이 너무 많이 와. 오늘은 한 폭에 에, 동양화 저기 멀리 탐석하시는 분이 우리 친구입니다. 땡겨 볼까요? 아, 저 눈 많이 오는데, 예, 돈 주고 저리 하라면 못합니다. 그래서 취미생활입니다. 아, 누가 이리 추운데 눈 오는 날 겨울에 저렇게 다니겠습니까? 아, 그러면 돌 하나를 위해 저렇게 열심히 탐석하시는데 <laughs> 저는 포상금을 줘야 돼. 그리고 우리 친구가 저기서 탐석을 하나 딱 했어요. 자, 아, 여기 조심해야 돼. 어떤 거?
다리가 이게 이게 아니 아니
어떤 게? 아, 그 차돌이잖아. 이건 아니야, 호피가. 이건 호피가 아니고. 몇 개 주셨어? 어?
여기
몇 개 주셨어? 우리 친구가 주신 호피. 내가 여기 올려놨어. 야, 어, 여기 봐. 와, 이렇게, 이렇게 멋있는 거. 이거는 댄잎석 같아, 호피석이. 응?
이거 이거다.
와, 그, 그것도 좋네. 근데 이거는 뭐 약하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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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원 오늘. 이야, 정말 잘 났어.
손 시렵다 이제 들어라.
어, 어? 내 보고 들으라고? 알았어. 집에 가서, 예, 요것도 수반에 한번 올려놓고 촬영하겠습니다. 오늘 눈이 그렇게 펑펑 쏟아지는, 어? 첫눈을 맞으면서 우리 친구가 요거를 탐색한 호피석입니다. 아, 호피석이 경안천에서 이렇게 매끈하게 이렇게 나오 찾아보기가 힘든 건데 이렇게 잘 나왔어요. 때깔 면이고 이렇게 참 멀리서 보니까 저 위에 높은 데는 소나무가 이렇게 쫙 있는 것 같고 밑에는 눈이 와갖고 탁 덮인 것 같고 이렇게 황호피 색도 나고 백호피 색도 나고 이렇게 딱 났어요. 예? 제가 한번 물을 한번 뿌려볼까? 자, 정말 이거는 어? 물식힘이 좋아. 저 미사리 이쪽 호피보다 더 좋아요. 이 굴러가서 뭐 미사리까지 굴러가는데 이 물식힘이 아주 좋습니다. 아, 이게, 예? 그, 어? 태화산 전기를 받았고 그런지 이렇게 탁 봉우리도 딱 섰어. 서갖고, 어? 저 깊은 산속에 소나무들이 쫙 우거져 갖고 눈이 펑펑 내리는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좋죠? 예? 이런 친구가 이거를 발견한다는 거는 대단한 실력이야. 어? 하, 그 눈이 오는데, 어? 이렇게 이런 거를 좋은 작품을 하나 만들다니. 하, 그래, 취미생활은 그렇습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하나 다 갖고 와서, 어? 싹 닦아서 이렇게 다 감상하는 거 얼마나 좋아요. 제가 뒷면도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뒷면이에요. 제가 뒤를 딱 돌려놨어. 돌려놔서 이렇게 물을 안 치면 이렇게 보입니다. 근데 물을 딱 뿌려보면 색이 변합니다. 하, 변하죠? 이게 싹, 어? 아, 이거 뭐, 어? 뭐 자기 호피 같기도 하고, 어? 이 색상이 아주 화려해요. 어? 탁, 응? 대미석 같기도 하고 대나무가 어, 숲에 우거진 것 같고 이쪽 뒤쪽에는 이렇게 좋아요. 어?
좀 앞쪽보다는 조금 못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좋은 호피석이 사실적으로 보기 힘듭니다. 제가 이런 호피석도 나온다는 거를 이렇게 찍어 봅니다. 경안천에서 이런 호피석도 나오는 겁니다. 자, 오늘 밤도 재밌는 고 행복한 밤 되시고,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깡파랬습니다.